자, 빵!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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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걸 해볼 거냐면 바로 바로 어, 이름이 뭐였죠?
어머. 게이스터요, 게이스터.
자, 게이스터라는 보드게임을 오늘 마크로 한번 만들어 봤는데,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그냥 뭐 좋은 유령과 나쁜 유령이 있는데, 이 체스의 폰처럼 한 칸씩 이동을 하면서 대각선은 안 돼요.
가이스터입니다.
상대방의 유령들을 이렇게 한, 한 명씩 잡는데, 이 유령이 좋은 유령인지 나쁜 유령인지 몰라요. 좋은 유령을 네 마리를 만약에 상대방이 먼저 잡았다면 상대방의 승리, 나쁜 유령을 네 마리를 먼저 잡는다면 저의 승리로, 모서리에 보이는 이 그레이 색깔의, 자, 여기에 이제 좋은 유령이 오면 이제 내가 이기는 그런 보드 게임입니다. 자, 그래서 예, 슴리즘 슴 슴 슴 슴 슴리즘.
슴리즌 하는 게임입니다. 슴리즌.
그래서 오늘 이 게임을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보자. 약간 이런 식으로 할까? 어때요? 여러분들 이거 괜찮죠?
아니요.
어, 조용히 하시고 갑시다.
잠깐 전진. 하이요.
어, 됐다. 아, 됐네요. 자, 그럼 들어와. 어, 들어와, 들어와. 아, 이거는 아무리 봐도 어, 배드다.
<laughs>
아, 나올 이유가 없거든, 구조적으로. 자, 들어와. 오, 이 새끼 봐라.
Hi. <laughs>
어, hi hi, 반갑습니다. 아, 이게 모서리 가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Hi. 그럼 저는 이놈 잡겠습니다. 이놈 주, 죽여주세요.
아, 이놈, 이놈으로.
이놈이 뭐냐?
에이, 쉣다, 뭐야.
배등.
배드입니다. 근데 이제 슬슬 위험하니까 잡아볼까요? 배드라는 건 사실 알고 있어. 자, 요거, 요거 잡겠습니다, 요거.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이제 슬슬 쳐내야 돼. 쳐내! 그냥. 아, 배드겠죠? 뭐, 안 봐도 비디오 좀. 어? 오? 아니, 이거였단 말이야?
굿이었습니다.
기모찌, 기모찌 데스네.
이러면 내 차례지?
그렇다고 볼 수 있죠. 어? 허이, 진태양난인데? 자, 레드 카드 두 장 앞에 잡겠습니다.
요놈은 레드.
아, 뭐 어느 정도 예상된 수순이지 않았나. 레드는 뭐 알고 있었습니다. 약간 보드게임이라는 젠젠 젠젠 느낌이 있네요. 젠젠. 자, 그러면 저 이렇게 하겠습니다. 요거 잡겠습니다. 진태양난이다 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 역시 레드. 자, 일단 예상은 했습니다. 자, 지금 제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하나 더 맞네. 어?
그리고 저는 요놈을 그럼 앞으로.
번호물 앞으로 가시겠다. 여기까지 왔으면 뭐 공격해주는 게 인지상정이죠 뭐.
<laughs>
뭐 이거 죽여달라 이거잖아.
던, 떨어던, 떨어던, 떨어던.
아, 됐네.
하나 남았어요. 뭘까요?
아, 이-
잘못 죽이면 큰일 납니다.
아, 여기서 디드의 승부수! 앞으로 공격
요놈?
하겠습니다. 네, 이건 말고 답이 없어요.
이놈은
제발, 제발. 아, 쌍!
<laughs> 이렇게 배들을 다 죽여버리면서 컷!
아, 이게 레드였어? 아니, 이거 아니면 이게 레드겠다 하고 있었는데. 아, 아, 디, 또 보세요.
<laughs>
아.
야미.